삶이 나에게 레몬을 던져준다면 나는 우주가 가르친 경험과 지혜를 녹여 맛있는 레모네이드를 만들 것입니다. 나 혼자 마시지 않고 많은 사람들과 행복하게 나누겠습니다. 삶이 나에게 레몬을 던져준다면 나는 우주의 경험과 지혜를 녹여 맛있는 레모네이드를 만들 것입니다. 나 혼자 마시지 않고 많은 사람들과 행복하게 나눌 것입니다. 삶이 나에게 레몬을 던져준다면 나는 우주가 가르친 경험과 지혜를 녹여 맛있는 레모네이드를 만들 것입니다. 나 혼자 마시지 않고 많은 사람들과 행복하게 나눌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